오늘은 건강과 이 나눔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모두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우리 모두가 갖춰야 할 그 행동으로 이 건강과 이 나눔의 삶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실천을 할 수 있으면 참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계속 보죠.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 돈 욕심보다는 건강과 이 나눔의 삶을 살았으면 좋을 것 같다는 거죠. 자, 계속해서 보죠. 이 돈을 추구하는 삶 자체가 우리가 살아나가는 그 생존과 관련해서 필요불가결한 거는 필요불가결한 것이 현실 상황이라는 거죠. 그러나 너무나 돈 욕심에 인간사에 매몰이 되면 이 돈 자체가 인생의 수단이 아니고 이 목적이 된다는 거죠. 돈 자체가 인생의 수단이 아닌 이 목적이 됨으로 해서 진정으로 우리 모두가 추구하는 삶을 살 수가 없어진다는 거죠. 자, 그럼 계속해서 또 보도록 하죠. 이 돈 욕심은 또한 이 건강을 해치게 되죠. 그래서 건강을 해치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되기에 이 경제적 부의 추구에 대한 명확한 목표의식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거죠. 그리고 또 이 물질적 부 또한 이 나눔의 삶, 이 나누는 삶을 통해서만 진정으로 인생살이가 풍성해진다는 거죠. 풍성해진다는 거로 생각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정리를 해보죠. 이 정리하면 이란 너무 너무 많은 이란 돈 욕심보다는 건강하고 이 나누는 이란 나눔의 삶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일상생활에서 행하고자 노력을 함으로써 우리 인생의 삶을 진정으로 이 값어치 있게 살 수 있을 것이란 생각이 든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돈 욕심보다는 이 건강과 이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이 나눔의 삶을 삶으로 해서 이 우리가 진정으로 값어치 있는 이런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